저는 리버사이드 교회에서 목회하고 있는 김우혁 목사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이번 한 주 동안 안식학교 교과 제3기 5과의 말씀을 매일 아침 여러분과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이번 일주일 동안 주님께서 저희 마음속에 가르쳐 주시고자 하시는 주님의 뜻이 이해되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실제적인 순간들마다 귀한 축복으로 작용하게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고 오늘은 일요일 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주님의 성령을 이 자리에 초청드리오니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역사해 주셔서 생각을 이끄시며 오늘 저희들의 삶 속에 주시고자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마음에 담는 축복의 시간이 되도록 처음부터 끝까지 이 모든 시간을 인도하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얼마 전에 제 컴퓨터가 고장이 났었습니다. 전원 버튼을 아무리 눌러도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것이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다 시도해보다가 도무지 고칠 수가 없어서 컴퓨터를 고치는 곳에 가져갔습니다. 그런데 조금은 어처구니 없게도 그 중간에 아답터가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전원을 꽂고 그리고 컴퓨터에 꽂으면 컴퓨터에 불이 들어오는 것이죠. 그 아답터 중간, 그러니까 아답터가 그 전선들 중간에 있었는데요. 이렇게 꽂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알게 되는 것은 이 전선과 아답터 사이에 꽂는 부분이 꼭 아주 정확하게 끼워지지를 않아서 전기가 단절되면서 컴퓨터가 들어오지 않았던 것입니다. 굉장히 단순한 문제였지만 그것이 명확하게 아주 정확하게 꽂혀지지 않는 이상 컴퓨터에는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 것이죠. 사실 우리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서 생명을 앗아가고 결국 관계에서의 단절은 우리의 삶의 온갖 문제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그 모양처럼 수직적인 관계와 수평적인 관계를 회복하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과 단절된 관계를 회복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수평적인 관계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공부하는 5과에서는 그 두 가지 관계 중에 수평적 관계 또는 수평적 속죄를 주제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이 수평적 속죄 십자가와 교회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수직적 화목과 수평적 화목이 이루어졌고요. 그 결과로 교회가 탄생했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의 기억절은 에베소서 2장 13절로 14절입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중간에 막힌 담이 허물어졌다고 그렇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있던 적대감 그리고 분리와 단절의 벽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통하여 허무셨다는 그러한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은 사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깨닫기 전까지는 유대인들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두 부분의 말씀들을 통해서 저에게 전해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에베소서 2장 1절로 3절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이 말씀을 통해서 에베소인들로 대변되는 이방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속죄를 발견하기 전에 십자가를 통해서 수직적인 관계가 회복되고 또 수평적인 관계가 회복되기 전까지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하고 욕심을 따라 지내고 마음에 원하는 대로 하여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다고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방인과 유대인 사이의 관계에 어떤 의미인가 하는 것을 11절과 12절에서 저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죠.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 말씀을 통해서 이방인이었던 에베소 사람들은 유대인들에게 무할례자라는 이야기를 들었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던 이스라엘 백성들 밖에 있었으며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상태로 살았다. 즉 유대인들과 이방인 사이에는 적대감이 있었으며 완전한 분리가 있었다라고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한 일은 무엇인가? 바로 그것은 서로 멀리 떨어져 있던, 완전히 분리되어 있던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의 관계를 완전히 새롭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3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전에 멀리 있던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심으로 이것이 바로 수평적 속죄, 수평적 관계의 회복, 그리고 화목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저희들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오늘 일요일 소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그렇게 서로 적대적이었던, 그렇게 멀리 있던, 그렇게 단절되었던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을 아주 가깝게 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결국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십자가를 통해서 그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누구나와도 가까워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방인들과 유대인들 사이에 있던 그 적대감을 생각할 때에 우리에게 어떠한 종류의 적대감이 있든지 어떤 단절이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는 우리가 가까워질 수 있다. 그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부부가 여러 해를 단란하게 살다가 안타깝게도 심하게 싸운 후에 이혼을 하게 됩니다. 사실 두 사람은 이혼한 후에 후회를 하죠. 아, 내가 왜 그렇게 순간적인 감정으로 그러한 선택을 했을까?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시 살자고 말하기에는 자존심도 상하고 상대방이 다시 합치자고 이야기하면 그때 내가 못 이기는 척하고 따라가야지, 이렇게 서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추석이 됐습니다. 그때 이 남자가, 그 두 분 중에 남자분이 어렸을 때 안타깝게도 죽은 자신의 아들의 무덤이 생각이 났고요. 그 무덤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 무덤 앞에서 멍하니 서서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바로 그 전 부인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무덤을 찾아왔던 것이죠.
그 여자분은 자신의 전 남편이 무덤 앞에 서서 우는 모습을 보면서 조금은 좀 어색하고 멋쩍고 어쩔 바를 몰라서 조금은 멀찍이 이렇게 서 있었습니다. 이제 앞에 있던 이 남자는 한참을 울다가 돌아가려는지 고개를 돌리고 몸을 돌려서 이제 뒤로 돌아 집으로 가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자신의 눈앞에 자신의 전 부인이 서 있는 것이 보였던 것이죠. 누가 먼저라고 말할 것도 없이 두 사람은 서로에게 달려갔고요. 그리고 자신이 잘못했다고 사과하면서 우리 다시 시작해보자고 그렇게 이야기를 꺼내면서 두 사람의 화목 그리고 새로운 삶이 시작되게 됩니다. 죽은 아들 때문에 이 두 사람은 다시 새로운 관계를 회복하게 되고 화목, 하나됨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마찬가지로 저희들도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갈 때만 그것이 누구든지 간에 서로 화목하고 하나 되고 새로운 관계를 정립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교과의 말씀을 통해서 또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심지어는 그렇게 적대감이 많았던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에 화목을 만들어냈다고 수평적 속주에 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사람들과 많이 가까워지셨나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멀었던 사람이 가깝게 되었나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그분의 십자가로 우리는 누구와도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여러분이 그동안 가까이 하고 싶었지만 멀어졌던 분이 생각나는 분이 계시다면 이 교과 마치고 한번 전화를 걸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혹시 이렇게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그리스도는 우리를 가깝게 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혹시 아직 해결되지 않은 단절된 관계가 있다면 그 관계를 우리 하나님께 드리면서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화목을 이뤄보는 것을 어떨까요? 오늘 저희가 함께 했던 이 교과의 말씀이, 에베소서 2장의 말씀이 여러분의 매일의 생애에 또 새로운 빛을, 또 새로운 결심을 주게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요. 이 아침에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아침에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 주님의 말씀으로 에베소서 2장을 다루는 교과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를 화목하게, 하나 되게, 가까워지게 한다는 사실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단순히 그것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 된 내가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고 혹시라도 소원해 있는 관계, 단절된 관계, 사실은 가까워져야 하는 관계, 이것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이 말씀이 우리의 생에 진정한 변화를 주어 가까워짐, 화목됨을 경험하는 귀한 하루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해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